House looking for the stars. We've come very from that time when you came whining on to me, to you, so I won't sing you to sleep.
음. 빠바바바. 집에 잘 있어라. 간다. 아, 좀 더워서 땀 좀 식히고 타야겠다. 오십오 분에 타야겠다. 강릉.
Comfort of all passengers, please be mindful of your noise level.
I used to hear the bicycle.
생존에 필요한 다양한 방법들을 배웁니다.
뭐야?
방심은 금물입니다. 자연은 때로 냉혹합니다.
하지 말라. 하지 마, 이 개새끼야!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가시는 목적지까지 안녕히 가십시오. 우리 열차 잠시 후 열차의 마지막 역인 강릉역에 도착합니다.
당신은 금물입니다.
내려야지. 다행히 비는 안 오네. 강릉역 이런가? 이렇게 이십 분 걸리나? 밥 먼저 먹어야겠다. 밥 먼저 일단 먹고 닭강정 사고 빵 사고 그리고 숙소로 가야겠다. 저는 중앙시장. 오, 그래도 치킨. 아, 아, 음.
냄새로 사냥감을 쫓습니다.
소머리 국밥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
본능이 먼저 앞장을 섭니다.
이래. 안녕하세요. 사장님, 저 그냥 먹는 것만 좀 찍어도 돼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아.
주문해 보세요.
밥 먹을까, 소머리? 사장, 소, 소순이에는 공깃밥 안 나와, 안 나와요?
나와요. 밥이 다 따로 나와요.
아, 그래? 아, 네.
예.
감사합니다.
편하게 좀 이걸로 좀 덩콩에서 자주 돼요.
다대기가 매운 거 아니에요?
매운 거예요.
저 매운 거 안 좋아해요.
어, 그러면 하얗게 담백하게 잡수세요.
네.
예.
감사합니다.
지금은 소금은 가는.
안 싱거워요. 맛있어요.
어, 그래요. 맛있게 잘 드세요.
감사합니다.
많이 먹어둬야 하는 시기. 혼자만의 성찬을 즐깁니다.
사장님 육수 좀 더 받을 수 있나요?
어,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좀 더 보여야 되겠네.
네.
좀 더 봐갖고 그만하면 되겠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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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요. 네네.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자, 이제 살 것만 사서
네. 오란다도 맛봐요. 하나 팔천 원, 두 개 만 삼천 원 드릴까?
하나만 주세요. 두 개는 다 못 먹어요. 감사합니다. 매운맛 많이 매워요?
신라면 정도 들어요.
아, 그냥 기본 순한 맛 하나 주세요.
네. 이만 원이에요.
짐이, 짐이 너무 많아서. 영상 자, 이제 제가 좋아하는 빵을 사러 두 개 살까? 아니지.
이 땅은 밥의 주식인 나라.
얘를.
그런데도 넌 빵에 목숨을 걸 텐가.
안녕하세요. 네.
먹잇감을 노립니다.
사냥감을 발견한 것이 분명합니다.
마늘 바게트 두 개 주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세인트 존스 호텔로 가주세요. 조, 블루, 음. 아, 짐이 너무 많아서 일단 끝났으니까 또 그냥 빵에서 좀 먹어야 돼서 좋습니다. 이제 바닷가로 나갈 겁니다. 술이나 좀 먹고. 비 존나 오네. 그만 와라.
To home, Christmas, the singing, reading the same old
음.
love everyone, give me red and green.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방해꾼이 나타났습니다.
왜? 왜? 왜?
굶주린 적들이 도처에 널려 있기 때문입니다.
Then an angel Santa baby, so hard little thing I really need to baby, so hurry down the chimney. Cutie, and hurry down the chimney tonight.
아, 날씨가 좋겠어요.
끝까지 이 땅에 살아남은 동물입니다.
유난히 검했었던 어릴 적 내 살색.
저기요, 죄송하지만 사진 한 번만 찍어주실래요?
하나, 둘, 셋. 다들 하트 한 번씩 해주세요.
아유, 한참 바쁜데 그냥 죄송해요.
안녕하세요. 아, 비 또 와요. 아, 진짜 그만 와라.
치열한 생존 싸움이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이게 맞냐? 이게 맞냐고.
이런 무모한 행동은 하지 않습니다.
두 분 제가 찍어드릴까요? 찍어드릴게요. 제가 두 분 찍어드릴게요. 아차가. 거절하셨지만 거절을 거절하고 찍어드리고 왔. 원래 어른분들은 부끄러워하셔서 찍어드릴까요? 하면 다 괜찮다고 합니다. 그래도 한 두세 번은 여쭤봐야 진심이 나오거든요. 저희 엄마 아빠 분들은. 그래서 가서 포즈랑 이제 구도 이런 것들 다 해서 찍어드렸더니 너무 좋아하시는 거야.
I used to hear the bicycle walking through the jungle. Listen what I'm Come along with me, and the butterflies and bees. We can wander.
가자. 숙소 와서 씻었고 머리 말리기 너무 귀찮고 아, 로션 발라야 되네?
게릿뷰티 셀.
돼요. 이거 봐. 이렇게 다 됐고 머리 말리는 머리 말리는 게 제일 귀찮습니다. 머리가 이제 조금 길어서 뭐야? 바이킹이야?
Makes me wanna go ooh, ooh, ooh,
오.
Makes me wanna go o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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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oh. They're trying to build fence by saying that this won't last.
팔 아파.
They tell me I don't have a chance, that everything moves too fast.
으아!
But I close my eyes, think of you.
아, 귀찮아. 아, 몰라, 다 했어. 아, 다 말랐다. 바람 미쳤냐고. 밤바다를 안 보면 후회할 것 같아서. 좀 무서운데?
어둠 속에
아니, 난 국방부 헌병. 쫄지 않지.
I miss you, I miss you, I need you, I need you.
오, 밤바다를 한번 봅시다. 보이나? 보여? 못해 못해. 짠. 바다 너무 좋죠. 바다 너무 좋죠. 아, 너무 행복하다.
아, 너무 행복합니다.
成功した場合、貢献度に応じてひゃくおくえんの中から分配される。選びをよろしく頼む。
おい、やっぱやめようぜ、あいつ誘うの。
うん、でも気心知れてるし。
で、メンツは渚君と杉野と。
あの橋を渡れば見えてくる秘密基地。超平和バスターズの秘密基地。
이게 뭐예요?
どうしたの？なんだよ、どこだ、早く出てこいよ。
誰がこんなブス。伝えておかなきゃいけない言葉。
이게 뭔 내용이에요?
それは。
브라 에이사.
아침이 되자 활력을 되찾습니다.
아, 좋다. 아, 죽인다. 아우. 아, 죽였다.
어, 집 가기 싫다. 아우, 씨. 음, 쓰레기 다 정리했고. 바이바이.
굶주릴 땐 밤낮이 따로 없습니다.
음.
자에게 폭언, 폭행, 성희롱 등을 하지 마.
見るよね。あれ、羨
이렇게 아무것도 이뤄내지 못한 서른 살 사람도 있는데 지금 도전하고 있고 자신의 미래가 두렵고 이 길이 맞는지 틀린지 걱정이 되는 사람이 있다면 뭐 제가 뭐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겠습니까? 그냥 우리 같은 처지끼리 힘내자라는 말밖에 못할 것 같아요. 저도 점점 발전하는 모습들을 많이 보여드릴 테니 여러분들도 힘내고 자신의 가고 있는 길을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출발 들어가야 저 이제 그만 들어가겠습니다.
매달리지 마. 끝났으니까 버거워도 네가 참아봐.
기죽지 말고 똑바로 가라!
수 있는 건
너 잘 될 수 있어!
파이팅해라! 가야 하니까 나 없이도 잘 살아가길 바래. 세상아 나 이제야 간다.